지구의 쓰레기 문제는 현대 문명이 직면한 가장 심각한 환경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지저분함을 넘어서 생태계 파괴, 인류 건강 위협, 자원 고갈 등 다양한 문제와 직결됩니다. 지구의 주요 쓰레기 문제. 1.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점 분해되지 않고 수백 년 이상 남음. 바다로 흘러들어가 해양 생물을 위협하고 미세 플라스틱으로 인간 건강에도 악영향. 사례 태평양 거대 쓰레기지대 Great Pacific Garbage Patch. 2. 전자 쓰레기 e-waste. 문제점 전자제품의 수명이 짧아지면서 버려지는 기기 급증. 중금속 납, 카드뮴 등 오염 문제. 사례 개발도상국으로 수출되어 비공식 재활용 과정에서 환경오염 유발. 3. 음식물 쓰레기. 문제점 식량 낭비뿐 아니라 메탄가스 등 온실가스 발생. 토양, 수질 오염 유발. 사례 전 세계에서 생산된 식량의 약 13이 폐기됨. 4. 건축산업 폐기물. 문제점 대규모로 발생하며 불법 투기 시 심각한 환경훼손 유발. 사례 도시 확장에 따른 대량 폐기물 발생. 쓰레기 문제에 대한 대책. 1. 감축 reduce. 제품을 덜 사고 필요한 만큼만 소비. 과대포장 금지, 다회용품 사용 장려. 2. 재사용 reuse. 리필 제품, 중고물품 거래 활성화. 공유 경제 공유 자전거, 의류 대여 등. 3. 재활용 recycle. 분리수거 철저히 하고 재활용 가능한 제품 설계 장려. 플라스틱 재활용 기술 개발 및 산업화. 4. 정책 및 규제 강화. 일회용품 사용 규제 예 플라스틱 빨대, 비닐봉투 금지. 제조사의 책임을 부과하는 EPR 생산자 책임 재활용제 확대. 5. 교육 및 인식 제고. 학교, 지역사회에서 환경교육 강화. 미디어 캠페인을 통한 대중인식 변화 유도. 6. 신기술 활용. 인공지능, 로봇 등을 활용한 스마트 분리수거 시스템. 바이오 플라스틱, 생분해성 소재 개발. 결론. 지구의 쓰레기 문제는 개인, 기업, 정부 모두의 노력이 필요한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작은 습관 변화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쓰레기를 줄이는 삶은 결국 인간과 자연 모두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선택입니다.